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 괴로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어요. 나는 저기 가서 기도를 할 것이다. 그동안 너희는 여기 앉아 있어라. 예수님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나의 아버지 하나님, 하실 수 있다면 제가 십자가를 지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그러나 제가 십자가를 꼭 지어야 한다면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나의 아버지, 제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땅이 핏방울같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하지만 그동안 제자들은 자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가자. 보아라. 나는 이제 잡혀갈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인 유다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팔아넘겼어요. 예수님은 아무 잘못도 없이 사람들에게 붙잡혔어요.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은 무서워서 각자 다 도망갔어요.
그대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요?
그렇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laughs> 감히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다니! 하나님을 우습게 보는 게 아니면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소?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자는 죄인이요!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기로 했어요. 사람들이 가시로 면류관을 만들어 예수님의 머리에 씌웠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침을 뱉고 예수님의 머리를 쳤어요. 가시 면류관을 쓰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끌려가셨어요.
<laughs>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이 구해주시겠지. <laughs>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거고. <laughs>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비웃었어요. 엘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이 말을 하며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는 죄인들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대신 지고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그의 한없는 그 사랑을 보내 우리 죄 위해 그 아픔까지 참으시며 그 생명까지 내어주셨네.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날 새롭게 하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 주님의 사랑 알게 하셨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그의 한없는 그 사랑을 보내 우리 죄 위해 그 아픔까지 참으시며 그 생명까지 내어주셨네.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날 새롭게 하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 주님의 사랑 알게 하셨네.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날 새롭게 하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 주님의 사랑 알게 하셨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전도사님이랑 만나서 인사하고 또 함께 율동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해서 전도사님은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우리 오늘 찬양 시간 조금 어려웠죠? 어땠어요? 오늘은 새로운 찬양을 한번 배워봤어요. 왜냐면요, 내일부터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을 기억하는 한 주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 동안 오늘 배운 찬양을 가지고 기억하면서 잠깐이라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시간을 보내기를 바래요. 자, 오늘 우리 함께 본문 말씀을 읽어보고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읽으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는 방식으로 해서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마태복음 27장 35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곳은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이에요. 여기 보이는 분은 누굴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뭘 하고 계시죠? 예수님이 땀이 뚝뚝, 피가 뚝뚝 떨어질 정도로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계세요.
하나님, 하실 수만 있다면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나 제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아멘.
쿵쿵쿵! 그때 칼과 몽둥이를 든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인 유다가 예수님께 입을 맞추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갔어요. 예수님은 정말 아무 잘못도 없는데 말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서 재판을 받으셨어요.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을 재판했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로 했어요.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십자가를 지웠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한 걸음 한 걸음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높이 매달리셨어요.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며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라고 놀렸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몹시 아프고 숨도 쉴 수 없을 정도로 힘드셨어요. 그렇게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이 어떤 잘못을 해서 죽으신 걸까요? 예수님은요, 아무 잘못이 없으셨어요. 예수님은요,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하는 실수나 어떤 죄를요, 한 가지도 가지고 계시지 않으셨어요. 그럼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을까요? 바로 나의 죄, 전도사님의 죄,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죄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려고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우리 친구들 잘못했을 때 엄마 아빠에게도 혼나기도 하고 또 벌을 서기도 하죠. 나의 잘못은 내가 벌을 받아야 해요. 내가 잘못했을 때는 내가 벌을 받고 내 주위에 동생이나 언니 오빠가 잘못했을 때는 동생이나 언니 오빠가 벌을 받듯이 잘못한 사람이 벌을 받는 것이에요. 우리가 짓는 죄의 벌은 하나님과 떨어져서 영원한 죽음 속에 사는 것이었어요. 조금 어렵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채찍도 맞으시고 또 창에도 찔리시고 십자가에도 못 박히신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심으로 나와 우리 친구들이 받아야 할 그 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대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신 이유는 그럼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달려 돌아가셔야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뿐인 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실 만큼 우리 친구들을, 그리고 전도사님을, 그리고 친구들의 부모님을 너무나도 사랑하셨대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아무런 조건 없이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든 아니면 말씀을 읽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일주일이에요. 이번 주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매일매일 7일 동안 매일매일 조금씩 기억해 보기로 해요. 그리고 아까 배웠던 새로운 찬양을 생각하면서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는 일주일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줄 미션은 말이에요. 바로 예수님께 마음의 편지를 써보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편지를, 그 감사하는 마음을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그 편지를 글로 써도 좋고요. 또 그림을 그려도 좋아요. 그렇게 예수님께 우리 감사의 편지를 써서 꼭 전도사님께 보내주기를 바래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한 주간 되면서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손, 두 눈은, 고개는. 사랑이 많으신 나의 예수님, 이번 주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일주일이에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셨대요. 그런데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대요. 사랑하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기억하는 일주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땅에 보내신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임을 기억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그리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